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에스에스지 박성한입니다.
에스에스지 정동윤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 비시즌에 좀 이제 요리를 좀 하는데 그 요리를 팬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 겸, 네, 그리고 동윤이 형과 함께 네, 맛있게 먹을 겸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아, 일단 오늘 만들 요리는 저는 미역국을 할 거고요. 네, 메인으로 네, 콩나물 불고기, 네, 콩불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mashed potato랑 그 소고기 그냥 구울 겁니다. 네.
<laughs>
시작. 와.
네, 와. 자, 그러면 맞아, 손부터 씻어야 돼요.
일단 손을 손을 씻어야 돼요. 손을 씻고.
아, 좋은 지적이었어요. 일단은 오늘 제가 하는 요리에 조미료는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네, 이거 강조하고 싶었어요.
와.
저는 조미료 같은 거 안 넣어요. 어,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맛은 보장.
맛은 솔직히 맛있잖아요.
너가 해준 거 먹어본 적 없어.
먹어봤잖아요.
별로 먹고 싶지 않아.
저는 일단은 미역국부터 만들 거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좀 넣어주고 이렇게 여기다 이제 국간장이랑 네, 다진 마늘 넣고 마지막에 멸치액 좀 넣어서 이제 간을 맞추면은 맛있는 미역국이 완성이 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맨날 저한테 해달라고 하셔요.
아 맞다, 성환아, 그거 민준이 어머님이 너한테 그거 멸치 해줬다고 내가 갖고 왔어.
네? 멸치?
어, 멸치볶음.
민준이 어머님이 저 먹으라고 멸치를 해줬다고요?
어.
어, 왜지?
갖고 와볼까?
네. 근데 그걸 왜 지금 줘요?
어? 오늘 받았어.
아니 그게 지금 왜 이 상황에 주냐고요. 안 맞잖아요, 상황이.
이거 내, 이거 편집해서 내가 한 것처럼 성환이 혼자 다니지 말고 멸치를 제가 만든 멸치입니다.
동윤이 형이 이렇습니다. 되게 사차원이에요.
진짜 맛있어.
참 매력이 많은 형인데 아직 그 매력을 다 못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 먹어보지 못했는데 맛있어.
네.
그리고 냄비. 근데 이거를
어, 거기다 해요? 저기다 아니고 여기다 해요. 네.
고기를 소금을 키친타올로 한 다음에 소금을
너무 많이 하면 짜요.
조용히 해. 많이 하라 했어, 백종원 선생님.
아, 맞다. 이 미역국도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원래 올리브유를 넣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서 식용유를. 어휴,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어휴,
하나도 안 괜찮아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괜찮, 어휴, 괜찮아요.
지금 알, 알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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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맞아요?
맞아.
고기가 너무 젖었는데?
괜찮아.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요? 그래요? 아, 나 고기를 잘 구울 줄 몰라서.
조용히 하고 있어.
알겠어요.
그리고 혹시 랩이 있나?
랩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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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뭐 할래 했어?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래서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안 한다고 했잖아요.
욕, 욕할 뻔했어.
괜히
그냥 넣어야겠다.
먹어보고 레시피 알려달라고 하지 마요. 음.
원래 이걸 냉장고로 이렇게 하면 이제 김성주가 카메라 들고 이제 숟가락 들고 하는 거였어.
원래 딱 먹고 나서 김성 그 김성주 선생님이 오 짭니다 막 오 막 이러잖아요.
오,
맛있죠? 근데 맛있잖아요, 솔직하게. 맛있죠? 아 <laughs> 아니 맛있다니까.
짭니다.
나는 짜게 안 먹는데요. 형은 살짝 짜게 먹잖아요.
내가 짜게 먹는다고?
아, 짜게 먹는다고 해요.
알았어. <laughs> 짜게 먹는다고 하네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짜면은 물을 좀 더 넣으면 돼요. 맞잖아요. 맞죠? 짜면 물 넣으면 돼요. 조금 짜네. 조금 짜네, 조금. 이제 끓, 끓을 때까지 놔두면 돼요. 끝났어요?
감자를 이제 해야 돼요.
감자?
이거 mashed potato하고 이거 먹어보면 기가 막힙니다. 이거.
귀가 안 막히면요. 볶아주시면
하고 아, 네. 고추가 진짜 잘 되거든요. 숟가락을 이렇게 뿌려주면 조금 더 넣으면 진짜 맛있어져요. 한 번에 많이 넣으면은 안 돼.
이거 하나 하나 여기 좀 시간 걸리겠죠? 이거 익으려면?
어, 먼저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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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불은 금방 돼요. 그러면은 뭐하지? 토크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쉬는 시간 하면서 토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보여줘요, 동윤이 형.
뭘?
내 성대모사 한번 해봐요. 형이 그렇게 잘한다고 맨날 막 동윤이 형이 막 성대모사를 그렇게 잘해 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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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좀 넣어주세요.
나는 뒷정리를 좀 할게요. 네.
근데 너가 이렇게 카메라 켜졌을 때 말투랑 평상시 말투랑 다르니까 성대모사 지금 딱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뭐야 정도면 성대모사 못하네 약간 이렇게 생각한다고.
뭐가 다, 뭐가 달라요? 똑같은데.
동윤이 형 한번 해주세요.
동윤이 형이요? 동윤이 형 됐죠?
아니 얘 동현이 형
왜요? 왜? 아니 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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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적이 없는데.
빨간색 쓰레기 봉투 있어요.
그렇답니다. 네.
형 저번에 고기 구워줬을 때 그랬잖아요.
뭐?
형이 mashed 그 뭐, 이게 뭐죠? Mashed potato?
어, 나 잘해 이거.
이걸 정말 정말 잘한대요.
아, 잘해.
민준이랑 같이 있었는데 너네 이거 먹으면은 진짜 반한다. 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김성주 선생님처럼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항상 먹고 나서 오 하잖아요.
뭔지 알지?
그거 한 번만 해볼게요.
아, 내가 해봐, 먹어봐.
네. 자, 동윤이 형이 정말 힘겹게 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 이렇게 생겼고요. 음, 좀 맛있어요. 아, 오지 마요. 왜 와 자꾸.
괜찮지?
완전 생감자예요, 그냥. 생감자.
조용히 해봐.
진짜.
아직 안 끝났잖아.
무슨, 아니 뭘 그렇게 형 많이 넣었잖아요.
김성주도 원래 중간 점검이야 이거. 중간 점검이야.
에?
중간 점검.
아니 다 만들어 놓고 뭘 중간 점검이에요.
중간 점검이잖아.
자, 지금 생감자를 먹었잖아요. 생감자를 먹었는데 그 감자 맛이 아니라 허브맛 솔트가 씹혀요. 이거 잘못했잖아요, 분명히. 그쵸? 말을 좀 해주세요, 동윤이 형.
그냥 먹어. 맛있어.
동윤이 형이 정말 자신있게 만든 허브맛 솔트 감자.
진짜 맛있어 이거.
자, 이제 콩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불 양념을 지금부터 만들 건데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것도 한 세 스푼 정도. 그리고 네, 이 정도 넣으면은, 이러면은 어, 양념장이 끝났습니다. 네, 이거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 뭐가 감자는 한 이 정도만 넣고, 원래 이게 대패 삼겹살로 하면은 익는 시간이랑 그 다음에 물 올라오고 콩나물 물 올라오고 하면서 이게 돼야 되는데, 고기가 소고기라 좀 그 잘 될지 모르겠는데, 네, 큰일 났네요.
대파 이런 거 넣으면 맛있네.
한, 한 번 넣긴 했는데 잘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근데 양파라든지 대파라든지 그런 거 넣, 넣으셔서 먹어도 어, 괜찮아요. 되게 맛있어요.
야, 근데 되네 이게?
네. 된다니까요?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다니까요. 이거, 이것도, 이것도, 이거, 그쵸?
야, 맛있어 보여 진짜.
맛있어요. 좀 질길 것 같은데. 어때요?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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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잖아요. 봐봐! 맛있어서 아무 말 못하는 거 봐봐요, 지금. 너무 맛있으니까 아무 말 못하잖아요.
신기하게 맛있네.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그럼 고기 구워야죠.
아, 맞다.
이렇게.
많다고 생각되시죠?
이거 세, 세팅 할까요?
<laughs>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아니면 이거 세팅.
아, 네네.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근데 어디다 세팅해? 여기다 해요? 아니면
근데 이거는 튀김을 하세요?
아니 그거 아 원래 그렇게 하는 아니, 조용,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니 형! 형! 이게 뭐야 이게?
그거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누가 보면 탕수육 만드는 줄 알아요.
아 조용히 해봐.
아니 고기에 기름 그렇게 많이 둘러놓고 후라이팬 절반을 기름으로 둘러놨어.
아니야 조용히 해봐.
이거 맞아요?
오 저렇게 해야 돼. 왜냐면은 겉면을 약간 바삭하게 튀겨야 육즙이 안 빠진다고.
음...
설명 잘했지 방금. 이제 할게요.
뭐가 자꾸 오케이야 근데.
오. 자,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네, 미디움 레어. 충분히 괜찮아.
또 혼잣말 했어요? 반찬 그릇 아니겠죠?
먹어봐, 먹어봐.
맞아요.
어, 반찬 그릇이에요?
네, 맞아요.
먹어봐.
응? 아, 이따 먹어요.
이런, 이런 게 그림에 좋다고. 어때?
응? 그냥 고긴 소고기인데?
그냥 소고기지.
그냥, 그냥 소고기인데?
그냥 소고기지.
근데 형, 질겨요.
어? 질겨?
네.
미안.
이제 플레이팅 해주세요.
플레이팅까지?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플레이팅 해야지.
맞나요? 그쵸? <laughs>
예쁘게 해가지고 언제 어디야 여기요? 딱. 어? 별로 안 예쁘네.
아예 괜찮아요. 됐다. 뭐예요 그게?
어?
아, 음식 갖고 장난을 치고 있어요 지금.
아니야. 아니, 뚝배기에 먹는 건 좀 아니잖아.
에?
뚝배기에 먹는 건 좀 아니잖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피디님 거예요? 에? 피디님 드시라고? 그렇죠?
응, 됐다 이제.
됐죠?
그렇게 하면 돼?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서로 맛 평가해도 되는 거지.
맛평가요?
나 너부터 해.
일단은 이게 고기가 원래 대패 삼겹살이어야 되는데 계속 강조하지만 차돌박이여가지고 콩불 같은 네, 콩나물 차돌박이, 그리고 미역국, 제가 가장 잘하는 미역국, 네, 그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여기 있는 게 답니다. 고기랑 mashed potato 했습니다. 이거는 민준이 어머님이 멸치볶음 해주셨어요.
네, 네, 민주 형 정말 잘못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봐. 형이 먼저 맛, 맛 평가를 해봐요.
어때요?
음, 맛있네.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동윤이 형이 아직 좀 어색해서 그렇지 진짜 맛있어요.
너무 짠데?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 아까 진짜 맛있다며요. 그러니까 아까 요리가 됐을 때 동윤이 형 기다리느라 조금 오래 끓였거든요. 그래서 짜졌어요.
이것도 한번 시식, 시식해볼게.
네. 어때요 이건? 이것도 괜찮죠? 맛있죠? 인정? 맛있네.
근데 이건 맛있을, 맛 없을 수가 없어.
이제 와서.
아, 고기 제가 구웠지만 맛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제가 이게 딱 색깔 색깔
형, 고기를 지금
이게 이게
음, 음 맛있네.
맛있지, 맛있지.
이거 맛있네.
아, 내가 고기는 잘 구워.
음.
맛있지?
음?
맛있잖아.
감자 살짝 중독성 있는데요, 형? 이거.
감자 맛있다니까.
음. 맛있지는 모르겠는데 중독성이 있어요.
응, 민준이가 어머니. 와, 이게 제일 맛있어. 역시 어머니.
멸치 맛있다. 멸치 맛있다.
아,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laughs> 멸치 맛있다.
음, 요리 점수를 오 점 만점으로 해서 그러니까 먼저 스스로에게 한번 점수를 줘볼게요.
네, 오 점 만점이요. 오늘 스스로에게 미역국은 어, 사 점 오 점.
네.
이거는 삼 점. 고기가 아쉬워요. 이거 진짜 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 고기가 너무 아쉬웠어요.
내 것도 해야지 이제.
아, 저 동윤이 형 것도 해요?
아니,
고기는 사 점.
와.
왜요? 사, 와, 나 진짜 많이 후하게 준 건데?
와.
엄청 후하게 준 건데.
알았어, 해봐.
감자 삼 점.
<laughs> 이건 진짜 너무 이게 개인적인 그, 아 진짜 빨리 드셔보세요 진짜로.
감자 삼 점. 아니야, 피디님도 한번 감자. 피디님 감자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로요.
아 진짜 고기 식어요.
제가, 제가 삼 점 주면 아, 삼 점? 아닌데 일 점밖에 안 될 것 같은데 하자 이러실 거예요. 아, 형이 한번 이제 점수를 매겨봐요.
나는 고기 딱 오 점.
네, 대충.
어, 점수 낮아졌어요.
오 점. 딱 그 있어요 약간.
아니, 괜히 물-, 괜히 물-, 괜히 물어봤어요.
<laughs> 아니, 아니 고기가 이게 딱 했을 때 가운데 부분 이렇게 그라데이션 핑크라 그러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약간 그거를 딱 그게 딱 보여야 되는데 오늘 그걸 딱 진짜 만족한다. 이거. 딱 오 점.
알았어요. 감자는. 형이 주기에도 점수 많이 주고.
감자는 감자는 좀 아쉬운 게 이거를 많이 못했어요. 더 부드럽게 했어야 되는데 채로 이게 하면 엄청 부드러워지거든요. 채로 해갖고 탁 하면 이제 감자가 이게 씹힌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한 사 점 구 점 정도.
와, 이거 봐봐요. 이래 물어보면 안 돼요. 예?
미역국은 솔직히 이게 미역국 진짜 솔직히 그냥 그 편의점에 미역국 팔잖아요. 그게 더 맛있어요 솔직히.
상처받지 마.
아니야, 저 나는 그런 거 상처 안 받. 저, 나 저는 그런 거 상처 안 받아요.
채찍질 해주잖아 지금 형이. 형이 채찍질 해주잖아. 이 국간장 이게 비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음, 음. 에, 콩불.
콩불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예.
약간 아니 맛은 먹어봤는데 그 차돌에 그 기름이 확, 확 올라오니까 맛은 있는데 좀 껌을 씹는 느낌이 난다.
이게 이게 차도 차도가 들어가서 그래요. 그건 저도 인정.
미역국은 그냥 뭐 일 점 오 점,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주고 콩불은 삼 점.
예.
삼 점. 그래도 이게 재료가 대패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맛을 좀 잘 낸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아, 사 점, 사 점 줄게. 콩, 콩불 사 점. 근데 미역국은 좀 아닌 것 같아.
상처 안 받으려 했는데 상처 받았어. 아니 나는 나는 미역국을 더 맛있게 잘 만들었는데 형 형이 뭔가 음식이 자꾸 형이 느리니까 이게 자꾸 끓잖아요.
사 점.
아까는 끓어야 맛있다며.
아니 그 맛있는 시기가 있어요.
끓어야 계속 맛있다며.
맛있는 시기가 있는데 그때 먹었어야 된다고요.
야, 미역국은 원래 미역국은 원래 엄마가 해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끓여서.
어떠세요?
어 일단은 음, 재밌게 잘한 것 같고요.
재밌었어요.
분량이 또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네, 오늘 좀 색다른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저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너무 만족하고 갑니다, 저는. 예.
끝이에요?
어, 끝이야. 난, 난 너무 만족해.
아니 뭐 성한이랑 오랜만에 이렇게 해서 너무 재밌었다.
아, 성한이 너무 오랜만에 봤는데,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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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어 일단은 올 시즌 너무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끝까지 이렇게 잘 지켜봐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원하시던 성적 이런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내년에는 준비 더 잘해서 비시즌에 더 갈고 닦아서 내년엔 좋은 결과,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올 시즌 한 경, 한 경기밖에 못 던졌는데 그래도 아쉽지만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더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맛 평가 좀 제대로 해야지. 왜 뭐 일 점이 뭐야, 일 점이. 일 점이 진짜.
오케이, 오 점! 편집 오 점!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아니, 다시 할 수 있어, 편집이.
이미 끝났어요.
오 점!
이제 마음의 상처 다 받았어. 끝났어.